오늘 소개할 책은 미국에서 출간되자마자 쓰레기라는 소리를 들으며 학생들이 절대 읽어선 안 되는 금서로 지정되기도 한 귀염뽀짝한 이름과는 반대로 엄청난 비밀을 품고 있는 책, 바로 마크 트웨인의 허클베리 핀의 모험인데요. 금서로 지정됐다고 하기엔 제목이 너무나 순수하지 않은가요? 심지어 이 책은 우리가 아는 그 유명한 톰 소여의 모험의 후속작입니다. 대체 이 책이 무슨 내용이길래 미국 전역에서 난리가 났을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톰 소여의 모험 내용을 살짝 알아야 하는데요. 주인공 톰 소여와 허클베리 핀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보물을 찾고 큰 돈을 얻게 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주인공 허클베리 핀은 그 모험을 통해서 큰 부자가 됐어요. 그런데 맨날 허클베리를 때리고 학대하던 아빠가 이 사실을 알고 그 돈을 빼앗으려 합니다. 평소에도 아빠가 싫었던 허클베리는 이참에 죽은 척 위장을 하고 아빠의 손아귀에서 탈출합니다. 사실 여기까지 있는데도 자극적인 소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가정폭력, 아빠의 비속어, 허클베리의 가출, 그리고 나중에는 허클베리가 담배도 펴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에겐 금서로 지정된 것 아닌가 싶기도 하더라고요. 자, 허클베리는 가출해서 도망가던 중 짐이라는 한 흑인을 만나게 되는데요. 왓슨 아주머니라는 분이 이 짐을 데리고 있었는데 그녀는 짐을 노예로 팔아버릴 계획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짐이 이 사실을 눈치를 채고 도망치던 길이었어요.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 짐이 허클베리를 죽인 범인으로 오해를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허클베리는 이 짐과 함께 도망을 칩니다. 둘은 뗏목을 타고 흐르는 강에 몸을 맡겨 어디론가 떠나가죠. 자, 이제부터 진정한 허클베리 핀의 모험이 시작되는데요. 폭풍우에 휩쓸려 짐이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짐을 찾으러 다니던 중 그레인저포드 가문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들은 세퍼트슨 가문과 오랜 기간 원수로 지내고 있는 가문으로 허클베리에게 먹을 것과 잠자리를 내어줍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흑인 노예가 허클베리한테 갑자기 늪으로 가보자고 해요. 그리고 그곳엔 허클베리와 헤어졌던 짐이 있었죠. 알고 보니 배가 난파되고 짐 역시 이 근처에 쓰러져 있었는데 노예가 우연히 짐을 발견했고 같은 흑인으로 짐을 불쌍하게 여겨서 허클베리와 짐을 만나게 도와준 거예요. 그렇게 허클베리와 짐은 또다시 여행을 떠납니다. 여담으로 그레인저포드 가문의 딸과 그들이 이를 부득부득 깔던 원수 집안의 세퍼트슨 가문의 아들이 밤에 몰래 사랑의 도피를 했다는군요. 이 사달이 일어나기 전에 허클베리가 이 집을 빠져나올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그렇게 뗏목을 타고 정처 없이 흘러가던 중 이번에는 도망치고 있는 두 남자를 만나게 되는데요. 이 남자들이 앞으로 굉장히 골 때립니다. 늙은 노인과 젊은 청년인데 둘 다 딱 보니 관상이 사기꾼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젊은 청년은 자기가 공작이라고 입을 털어대고 늙은 노인은 자기가 프랑스 황제라고 합니다. 앞으로 이들을 공작과 폐하라고 부르겠습니다. 공작과 폐하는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자기가 해적 선장이라느니 뭐라느니 거짓말과 허풍을 늘어놓으면서 돈을 법니다. 그러던 중 한 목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 목사가 말하길 마을에 피터 윌크스라는 분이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자신의 형과 동생에게 모든 유산을 상속하기로 했다네요. 그런데 형제들과는 어릴 적에 헤어져서 아무도 그들의 외모를 모른다는 거예요. 이름만 알기 때문에 이곳에서 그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사기꾼 공작과 폐하가 이 말을 듣고 가만히 있었을까요? 머리가 팽팽 돌아갑니다. 이들은 윌크스의 형과 동생 행세를 해서 모든 유산을 빼돌리려고 하죠. 그런데 여러분, 아까부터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왜 우리의 주인공 허클베리가 이 사기꾼들과 같이 다니고 있으며 이들의 사기 행각을 왜 그저 바라만 보고 있는 걸까요? 사실 이 부분에서 주인공이 저래도 되나 싶지만 곧 허클베리가 각성하게 되니 조금만 더 참아보죠.
공작가 폐하가 헐리우드급 연기를 선보이며 윌크스 형제인 척 가족들을 속여서 드디어 유산을 받아냅니다. 거의 모든 계획이 마무리될 때쯤 허클베리는 양심의 가책을 이기지 못하고 이들이 가로챈 유산을 다시 숨깁니다. 그 집안 가족들에게 사실 이들은 사기꾼이며 이들이 빼돌린 유산은 돌아가신 피터 윌크스의 관 속에 넣어놨다고 얘기합니다. 결국 허클베리 핀의 폭로로 사기꾼들의 계획은 물거품이 됐습니다. 이제 좀 평탄한 모험을 하나 싶었는데 이번엔 아주 큰 위기에 처합니다. 두 사기꾼이 돈이 궁해지니까 짐을 노예상에 팔아버린 거예요. 처음에 짐이 도망친 이유가 뭐였나요? 노예로 팔리기 싫어서 이렇게 도망친 거잖아요. 결국 흑인은 노예로 팔려가야 하는 운명일까요? 사실 당시 시대적 배경으로 보면 그게 당연했습니다. 하지만 이 소설은 그 관습을 깨부숩니다. 허클베리는 수소문 끝에 짐이 있다는 마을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뜻밖의 인물을 만나는데요. 바로 톰 소여를 키워준 폴리 아줌마의 언니인 셀리 아줌마를 만납니다. 그녀는 허클베리를 톰으로 오해하고 그에게 잘해주죠. 그리고 때마침 톰도 이곳으로 왔습니다. 톰 소여의 모험편에서 엄청난 모험심을 보여줬던 두 주인공이 드디어 만났습니다. 그러니 이제 본격적인 메인 퀘스트에 돌입해야겠죠? 둘은 인디언 부족이 마을에 쳐들어와서 짐을 납치해갈 것처럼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계획이 너무 거창했던 걸까? 사람들이 겁을 먹고 총까지 들었어요. 그리고 대망의 디데이 날, 둘은 미리 준비했던 도구와 전략으로 짐을 탈출시킵니다. 그런데 이럴 수가, 도망가던 중 마을 사람들에게 발각되어서 총을 맞아요. 마을 사람들은 진짜 인디언 부족이 쳐들어온 걸로 생각을 했겠죠. 주인공 버프 덕분인지 허클베리는 무사하고 톰이 총을 맞았네요. 결국 허클베리는 톰을 살리기 위해서 모든 사실을 실토하고 의사를 불러달라고 합니다. 짐을 탈출시키기 위해서 인디언 부족이 쳐들어온 것처럼 일을 꾸몄다라는 걸 다 실토하게 된 거죠. 결국 오해가 다 풀리고 짐은 노예 신분을 벗어나 자유인으로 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톰은 허클베리에게 말합니다. 허클베리가 숨겨놓은 돈이 아직 그대로 있다고요. 허클베리는 그 돈을 아빠가 다 가져간 줄 알았어요. 하지만 아빠는 죽었고 그 돈은 남아있었어요. 그렇게 톰과 허클베리는 또다시 모험을 떠나기로 합니다. 이 소설은 가출, 인종차별, 흑인 노예에 대한 민감한 문제를 너무나 직접적으로 다뤘기 때문에 미국 도서관과 학교에서 금서로 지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비판과 동시에 격찬을 받은 책이기도 한데요. 어니스트 헤밍웨이는 미국 문학은 허클베리 핀의 모험이라는 책 한 권에서 비롯되었다 라고 말하기도 했다네요. 쉽게 말해서 와, 이 용기 있는 작가 좀 보소. 미국 사회가 감추고 싶어하는 부정적인 면들을 이렇게 대놓고 드러내다니 좀 멋있다. 이런 느낌이 아니었을까요? 사실 저는 많은 고전 명작을 읽고 줄거리를 알려드리고 있지만 왜 이 책이 유명하지? 왜 이 책이 극찬을 받았지? 이런 문학적 가치를 분석하는 건 너무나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허클베리와 짐에게서 진정한 우정을 깨달았고 짐을 탈출시키려는 허클베리와 톰의 용기에 감탄하면서 읽었습니다. 만약 나도 불합리한 상황에 처한다면 이들처럼 용기를 내야겠다 생각하기도 했죠. 단 한 가지라도 나에게 깨달음을 주는 책이라면 그것이 진정 좋은 책 아닐까요? 지금까지 허클베리 핀의 모험이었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